크림 제품을 써서 유명한 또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향으로 요즘 핫한 쓰레기.
투게더 바닐라 맛에서 나는 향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다음으로 향뿐만 아니라 지속력과 보습력도 바디크림 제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죠. 안녕하십니까, beauty_desk입니다. 가수 태연이 핸드크림 제품을 써서 유명한 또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향으로 요즘 핫한 로라메르시에 엠버바닐라 수플레 바디크림. 우선 총평입니다. 달달하고 고급진 향, 지속력 최고, 보습력 쓰레기. 정가 83,000원, 고가에 속하는 편으로 가격은 창렬. 웬만한 바디크림보다 4배 가까이 비쌌습니다. 하지만 바디크림이 아닌 향수라고 생각하면 정말 가격값 한다는 의견이 다수였는데요.
원래 향수들도 그 정도 가격 많이 하잖아요.
제작진은 제품의 향에 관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처음 맡았을 때와 잔향, 떠오르는 이미지에 관한 실험이었습니다.
아, 이게 그거예요? 처음엔 너무 달고 느끼하고 싸구려 방향제 같은 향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잔향은 진짜 좋네요.
피실험자들은 본품향에 코를 박고 냄새를 맡았을 땐 헛구역질을 하다가 약 1시간 정도 흘러가고 나니 무식하게 달기만 했던 향이 고급지고 여성스러운 달달한 바닐라 향으로 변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바닐라 향이 평소에 맡아보던 바닐라 향과는 다르게 마냥 무겁게 달지 않고 뭔가 2%의 상큼함도 느껴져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흔히 하는 방향제나 투게더 바닐라 맛에서 나는 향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이번엔 남성 피실험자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여자친구한테서 이런 향 난다면 아 진짜 코박죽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는 사실 예전에 유행하던 빅토리아 시크릿처럼 원색적이고 선정적인 달달한 향보다는 딥티크나 조말론 향수들처럼 중성적인 향이 트렌드인데요. 요샌 패션을 봐도 예전처럼 여성스러움을 강조한 하이힐이나 짧은 치마 같은 거 잘 안 입잖아요. 요즘은 전반적으로 예뻐 보이려고 애쓰는 모습이 아니라 꾸안꾸, 자연스러운 좀 중성적인 모습에서 묻어나오는 여유로움과 세련됨이 트렌드예요. 사실 이 제품이 요즘 트렌드에 맞는 중성적인 향은 전혀 아니지만 소비자들로 하여금 유행을 거스르면서까지 바르고 싶을 정도로 잔향이 자연스럽고 고급진 달달한 향입니다. 향을 맡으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가요?
향에서 떠오르는 이미지는 뭔가 부잣집 엄친딸에 자기관리 되게 완벽주의자 음대생이 바를 것 같은 이미지? 네, 유복한 집안에서 자라서 성격도 행동도 되게 여유롭고 유행도 잘 타지 않고 사람들이 막 완벽한 모습 때문에 좀 다가가기도 어려워하고.
네, 묘사가 굉장히 섬세하시네요.
안 끝났어요. 되게 머릿결도 우아하고 풍성하게 웨이브되어 있고 막 평소에 롱스커트나 막 우아한 원피스 입고 다니고 연주에 있는 날엔 드레스도 막 입고 막 연주하는 음대생 느낌? 또 막 연주할 때 받은 것도 막 집안 화병에 예쁘게 꽂아두고 하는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laughs> 너무 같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향뿐만 아니라 지속력과 보습력도 바디크림 제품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죠. 김보통 기자? 김보통 기자? 네, 김보통 기자입니다. 제가 지속력과 보습력을 확인해봤는데요. 제가 어제 오전 11시에 이 크림을 손에만 바르고 나갔는데 지속력이 저녁 9시, 집에 들어올 때까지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향수 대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오후엔 제가 피부과에 다녀왔는데요. 오후 4시쯤에 관리를 받으려고 누워있는데 간호사분께서 저한테 향이 너무 좋다면서 향수 못 쓰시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손에만 발랐고 바른 지 5시간이 지났는데도 향이 엄청 잘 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발향력과 지속력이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속력은 좋고요. 보습력은 어땠나요? 네, 보습력 없습니다. 건성이 피부에겐 단독 사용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애초에 향에 몰빵해서 만든 건가 보더라고요. 그냥 예의상 뭔가를 발라줬다 하는 느낌만 있지 보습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품 구매한 날 처음으로 매장 근처 화장실에서 물비누로 손을 박박 닦고 나서 이걸 발랐는데요. 크림 바른 게 맞는 건가 싶을 정도로 건조해서 고통스러웠습니다. 찾아보니까 세타필이나 바세린 등 무향의 보습 제품과 섞어서 바르신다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몸이 많이 건조해서 보습력이 꼭 필요하시다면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발림성. 네? 네, 그리고 발림성도 역시 그닥 좋지 않았습니다. 튜브형이 아니라 단지형인데도 스패출러가 따로 없어서 떠서 바르기도 힘들었고 바르자마자 보면 번들거리고 흡수가 안 되고 겉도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30분 정도 지나면 흡수가 다 되어서 겉돌진 않았습니다. 성분? 네? 성분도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화이어플 기준으로 20가지 주의 성분들 중 9개를 가지고 있고 알레르기 유발 주의 성분은 5개로 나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향이 정말 좋고 지속력과 발향력이 좋다. 단점은 보습력이 거의 제로에 가깝고 흡수가 잘 되지 않아 겉돌고 좋지 않다. 또 단지에 들어있어서 외관상 예뻐 보이지만 쓰기가 불편하고 위생관리가 힘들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바디크림인 것에 대한 기대를 버리고 향수 대용으로 쓰겠다, 본인이 달달한 향을 좋아한다, 또 달달한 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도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고급진 향을 원한다 하시면 만족하실 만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로라메르시에 엠버바닐라 수플레 바디크림 리뷰 마치겠습니다.